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자, 새벽 시간 여러분들과 또 함께 해보겠습니다. 해외 공시 사이트, 네, 이게 검증된 내용들로 여러분들 데이터를 정확하게 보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너무 데이터가 난무하다 보니까 반드시 확실한 내용들, 해외 공시 사이트 검증된 거, 그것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엑스알피 관련된 최신 얘기들을 여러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요, 엑스알피 환매 이론이 좀 나오고 있는데 이게 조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내용들 여러분들 다 전문가시니까, 자, 엑스알피의 이 얘기가 뭐냐면 승소를 하게 되면 이 승소의 대가로 누가 변호사 수임료를 와구와구 이렇게 받아낼 것이면서 그 받아낸 것을 가지고 예, 차익 매물을 통해서 왜 돈을 챙겨야 되니까 그것으로 인해서 어마무시한 환매가 나올 것이라는 이론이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그것에 대한 존 디톤의 이야기를, 입장을 이야기를 한 것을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되셨으면 엑스알피 환매 이론에 대해서 오늘 얘기 나눠보도록 하죠. 들어가 보시죠. 자, 이렇게 일축을 해버리면 <laughs> 좀 민망할 정도로 일축을 해버렸는데 조니 디튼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엑스알피 환매 제한에 대해서는 자신을 완전히 분리하고 이 년 동안 리플에 대한 소송에 대한 자신의 노력에 대해서 돈을 받지 않겠다. 야, 이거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에스이씨에 대한 고소를 당할 회사를 대표하는 변호인 출두하지 않는 한 나의 노력은 계속해서 프로보노가 될 것입니다. 나는 내 노력과 관련된 토큰 보유자로부터 돈을 받지 않을 것입니다. 아니, 수임료 돈을 받지 않는다 그러면 토큰 자체 안 받으면 이 토큰을 가지고 이 돈을 현금화해서 하는 그 매매 전략인 환매 전략에 대한 이론 자체가 성립이 되지 않게끔 원천 봉쇄를 해버리네요. 존 디튼 다시 한번 너무나 감사합니다. 진짜 박수를 안 보낼 수가 없습니다. 자, 환매 이론 자체가 뭐였냐면은, 자, 지미 발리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글로벌 금융 시스템 높은 국가 부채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미래 확장 가능한 디지털 자산을 요구할 것이다. 그런 최근 인터뷰 중에서 발리는 에스이씨 소송 판결이 리플에게 유리하게 나오면 이미 이건 뭐 계속해서 유리유리 나오네요. 그죠? 엑스알피 환매가 가능할 수 있다고 암시를 했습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의 투기적인 아이디어 깊은 인상을 받는 건 이게 말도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환매 이론에 대한 큰 평가가 있던 리플 전 개발자 맷 해밀턴은 지미 밸리가 뇌물수수, 이거 뇌물수수 맞고 지금 엑스알피의 악의적인 뉴스를 얘기했다고 지금 비난을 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계속 누차 말씀드렸던 이 고래, 돈의 흐름을 보면 시장에서 지금 엑스알피를 어떻게 생각을 하고 앞으로 어떤 모양을 나갈 수 있는지 판단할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지금 고래는요, 누굴 매우 좋아한다고요? 엑스알피를 너무나 좋아하는, 너무 크고 작은 걸 불구하고 다 좋아한다는 거, 다 좋아한다는 거. 지금 보시는 화면은요, 뭐 차트 색깔에 상관없이 뭐 하고 있죠, 지금? 어마무시하게 뭔가가 지금 상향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게 바로 고래의 리플의 사랑입니다. 자, 참고로 고래들의 정보와 우리들의 정보와 비교하기 싫지만 당연히 이들이 우선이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마무시한 자금을 가지고 집행을 하고 있는 이들이 뭐를 많이 지금 집행하고 있다고요? 엑스알피에 대한 축적을 계속해서 집행을 하면서 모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누군가 뭔가를 사요. 내가 부동산을 샀어. 근데 아, 지금 이 시점에서 내려갈 거라고 부동산을 사는 사람이 있을까요? 근데 그 부동산을 평상시 대비 열 배, 백 배를 이렇게 마구마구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시장이 안 좋아질 것에 대한 두려움도 다 이겨내고 마구마구 사고 있어요. 그럼 이 사람은 뭐? 상승에 대한 강한 자신감을 확인할 수 있다는 거죠. 엄청난 데이터를 갖고 있는 이 전문가들이 마구마구 누구를 사고 있다? 리플을 사고 있다는 겁니다. 결국 우리는 뭐를 기다려야 된다? 때를 기다려야 된다. 때. 자, 보시는 화면은 리플에 대한 홀딩, 그러니까 계속해서 축적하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요걸 한번 볼까요? 다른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겠지만 top 텐 안에 홀딩, 그러니까 계속해서 축적하고 있는 top 텐 안에 누가 들어가 있냐면 대부분 엄청 큰 규모의 자산을 갖고 있는 코인들이거든요. 그 안에 뭐 이더도 있고요, 비트도 있고요, 비엔비도 있고요. 여기에 리플이 계속 딱 있지 않습니까? 리플이 딱 있지 않습니까? 리플이 계속해서 사람들은요, 축적을 하고 절대 팔지 않고 있다는 걸 우리가 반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리플의 축적의 지금 강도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축적이 된 거. 뭐 유에스디티나 비유에스디 이런 것들은 뭐 스태그플레이션 관련된 거기 때문에 기관들이 워낙 좋아하니까 축적을 하는 건 사실이지만 개별적인 종목으로 리플이 들어가 있다는 거는 굉장히 고무적이라는 거야. 따라서 고래가 엑스알피를 쌓아가는 가장 큰 이유는 네, 법적 분쟁 결과가 조만간 예, 나올 것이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 수익성 조짐, 예, 결국 돈입니다. 돈이고요. 수익이 많이 나올 거라고 기대를 하기 때문에 고래가 계속해서 쌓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런 또 볼멘 소리 다시 한번, 아니 리플 언제 오르냐고 도대체 언제 맨날 오른다고 하는데, 예, 다른 것들 지금 난리 나지 않았냐, 뭐 앱토스 이런 거 지금 난리 났고 리스크 난리 났고 뭐 다들 난리 났다고 하는데, 여러분들 제가 제 영상만 잘 보셨던 분들은 아니면 저랑 함께 하셨던 분들은 자, 이런 볼멘 소리 안 하시죠. 왜? 앱토스는 제가 일월 오일날 이미 이거 지겹다고 하신 분들 계신데 일월 오일날 이미 저는 매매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어요. 정확하게. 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 뭐라고요? 공유. 공유라는 개념 다시 한번 말씀드릴까요? 제가 사는 걸요, 그냥, 그냥 안내만 하는 겁니다. 안내만. 그냥 같이 함께 해보자. 왜? 지금 제가 드리고 있는 종목들이 만만치 않게 지금 수익을 잘 나고 있거든요. 자, 여기 앱토스 관련돼서 이분 팔백사십만 원 매수하셔가지고 이백칠십삼 점 사오 퍼센트 이천삼백만 원 수익 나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분 오천만 원 들고 오셔가지고 이천만 원 됐다가 다시 지금 오천만 원 되는데, 제가 지난 영상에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다음 종목 지금 들어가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제가 리스크 최근에 또 드리지 않습니까? 자, 이게 뭐, 아, 리스크 관리 이거 말고요. 내려가 보죠. 여기 있잖아요. 이날에 언제였습니까? 이월 사일 토요일날 드렸잖아요. 천이백오십 원에서 천삼백 원에 리스크 사세요. 사세요. 정확하게 주지 않았습니까? 자, 그게 언제네? 여기잖아요, 여기. 여기잖아요, 여러분들. 폭등.
폭등. 제가 말씀드려요. 육구. 자, 실제 좀 내려가 볼까요? 여기 나오죠? 리스크 출처 일로 육십 퍼센트 이상 상승 체크하세요. 예, 정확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또 선물까지 않습니까? 아니, 급하신 분들 위해서 하는 겁니다, 이거. 이것도 여러분들이 그냥 팩트체크 해주시는 거예요. 이월 오일날 일요일날 난리 났었습니다. 난리 났었어요, 진짜. 춤추고 난리 났었습니다, 진짜. 환호하고. 부럽습니다. 대박 감사합니다. 대박, 대박, 대박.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으니까요. 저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제 개인 번호 좀 위에 올려놨잖아요. 상단에 개인 번호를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말씀드린 이 방, 예, 급하신 분들, 그리고 지금 돈이 진짜 지금 빨리 회복을 해야 된다는 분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일 번이라고 주십시오. 제가 따로 친절하게 또 말씀까지 드리겠습니다. 이상 공장장이었고요. 즐거운 하루 시작되세요. 감사합니다.